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오늘의 제목은 울지 말라입니다. 우리 모두는 살면서 많은 어려운 순간들을 겪습니다. 슬픔과 고통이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단지 그 모습이나 정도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 물론 가끔 정말 모든 것이 잘 되는 듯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과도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 속에 크고 작은 아픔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목회자로서 저는 그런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을 위로해주고 싶었고 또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적다는 사실을 곧 깨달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그분들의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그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진정한 위로자 되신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도와주는 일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슬픔과 아픔 속에 있는 한 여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과부였고요. 가족이라고는 외아들 뿐이었습니다. 이 말만 들어도 벌써 외로움과 고생이 느껴지는 여인입니다. 하나 있는 외아들만이 그녀의 소망이고 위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은 아들을 묻기 위해 이제 성 밖으로 시체를 메고 나가는 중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많은 마을 사람들이 그녀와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이 여인을 위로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이 여인의 아픔과 고통을 위로해 줄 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이 여인처럼 큰 아픔을 당한 가족들과 함께 있었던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 무슨 말로도 그 순간 그들을 위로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란 그들과 함께 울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상처받은 심령을 위로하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 주님 뿐이셨습니다. 주님만이 참된 위로자이십니다. 그가 참된 위로자이신 것은 단지 그분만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에게 진정한 위로와 연민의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 고통과 슬픔의 행렬과 만나고 울고 있는 나인성의 과부를 보셨을 때 주님의 마음은 그녀의 슬픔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표현했지만 영어 성경에는 His heart went out to her, 즉 주님의 마음이 그녀를 향해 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상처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주님은 언제나 먼저 마음으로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어머니의 마음과 하나 되신 후 주님은 그 죽은 아들을 살림으로 그 과부의 눈물을 손수 닦아 주셨습니다. 그 모든 장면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상처와 아픔이 있으십니까? 틀림없이 그럴 것입니다. 어떤 아픔과 고통이십니까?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참된 위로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려 오셨습니다. 그분은 마음으로 먼저 여러분의 아픔에 동참해 주시고 그리고 능력의 손으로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향해 울지 말라고 하십니다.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저 부활이요 생명이며 참된 위로자 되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